안녕하세요. 김기준한의원봄 김기준 원장입니다. 동일한 비염 환자인데 증상이 전혀 다르게 나타나는 경우도 있어요. 어떤 한 친구는 나는 다른 증상 별로 없는데 아침이나 저녁에 계속 코가 너무 막힌다. 숨을 잘 못 쉬고 코로 숨을 쉴 수 없으니까 냄새도 잘 못 맡고 입으로 숨 쉬게 되고 구강호흡을 하게 되면 입냄새가 많아지거든요. 특히 여자들 같은 경우는 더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. 어떤 한 친구는 나는 코막힘이 전혀 없는데 아침마다 재채기를 하고 콧물이 막 줄줄 나는 이런 증상이 생긴다고 해요. 이것도 비염입니다. 이 두 증상은 사실 별개의 증상이 아니라 알레르기 비염의 증상에 모두 포함이 됩니다. 알레르기 비염의 대표적인 증상은 세 가지. 하나는 가려움증, 그러니까 재채기와 코가 간질한 증상, 그리고 분비물이 많아지는, 콧물이 순간적으로 많아지는 증상이 있어요. 그리고 세 번째는 점막이 부어오르면서 코막힘이 생기죠. 그래서 재채기, 콧물, 코막힘이 비염의 3대 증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네, 보여드린 사진과 같이 코 점막 부분이 공간이 충분히 열려있고 콧물이 많지 않은 것이 정상적인 코 내부 상태입니다. 그런데 이렇게 비염이 있으면 다음 사진처럼 콧물이 많아지고 점막이 붓는 증상이 나타나게 되죠. 다음 사진을 보시면 이 코막힘이 심한 경우에 콧물은 별로 없는데 코 내부를 들여다보면 점막이 심하게 부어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. 이와 달리 재채기와 콧물만 심한 경우에는 점막은 부어있지 않고 맑은 콧물만 많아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사람마다 이 증상이 조금 다르게 나타나는데 특히 이렇게 재채기나 콧물이 많은 경우에는 가려움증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아요. 눈도 가렵고 코도 가렵고 입천장도 가렵고 그리고 피부도 가렵고, 그래서 가려움증이 기본적으로 동반되는 경우가 훨씬 더 많고요. 그래서 이런 것을 계속 긁거나 비비면 가려움증은 점점 더 악화됩니다. 상처가 나면 특히 더 가려움증이 심해질 수 있기 때문에 자꾸 비비거나 건드리는 것은 사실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그리고 코 막히는 경우에는 우리가 온도나 습도를 적당하게 조절해 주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한데, 이것을 감기 증상으로 오해하고 자꾸 이렇게 집안 온도를 높이게 되면 오히려 코가 건조해지면서 더 막히게 되기 때문에 반대로 집안의 온도를 좀 낮춰서 습도가 건조해지지 않도록 적절한 습도를 유지하는 것이 오히려 코 막힘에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.